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우리 이브닝팜이 생거 진천 땅에 나왔습니다. 진천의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 법인이라는 곳에 나왔거든요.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농산물이 이제는 생산만 해서는 안 되는 시대가 다가왔습니다. 내가 농사지은 농산물을 어떻게 팔아먹을 것이냐, 어떻게 일 차 가공을 해서 어떻게 납품하고, 어떻게 마케팅하고, 어떻게 브랜딩하고, 어떻게 팔아먹을 것인가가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마침요, 이 당골 영농조합법인의 신성섭 대표님은요, 이것을 선도적으로 하신 분입니다. 바로 이분이요, 쌀, 각종 채소, 과일, 딸기, 청경채, 버섯, 고구마, 감자, 모든 것을요, 이곳에서 집하해서 여기서 일 차 씻고 가공해서 학교급식으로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많은 소득을 올리고요, 안정된 영농조합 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개 영농조합 법인이요, 조직 요건이 있습니다. 영농조합 법인은 다섯 명의 경영체를 가진 농업인들이 모여서 영농조합 법인을 만들고 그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대부분 영농조합 법인이요, 보조금만 받으면 그걸로 끝나는 조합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진천의 당골 영농, 친환경 영농조합 법인처럼요, 직접 본인들이 생산한 거나 아니면 인근 농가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수매해서 그것을 깨끗이 닦고 다듬어서 일 차 가공을 간단하게 해가지고 진천군 내 전 학교에 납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영농조합 법인은 물론 인근 농가의 소득도 안정화가 되고 있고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것이요, 것이죠. 결국 이 영농조합 법인 때문에 이 인근의 농가에서 생산한 농가까지 소득이 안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농조합 법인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 우리가 조직화를 해야 되는데 영농조합 법인을 할 것이냐, 농업회사 법인을 할 것이냐, 협동, 협동조합으로 할 것이냐, 잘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조직화가 안 되면 정부 지원이나 큰 사업을 추진하지 못합니다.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참고하라고 이 영농조합법인을 소개해드리러 나온 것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대로 가을철 벼를 한참 수확하고 있습니다. 지금 콤바인에 앉아서 직접 운전하고 계시는 분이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의 신성섭 대표님이십니다. 이렇게 신 대표님은 직접 많은 농사를 지으시고 인근 농가의 농산물도 수매해서 이렇게 학교급식을 하고 있는 영농조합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타 영농조합법인처럼 사장님이 신사가 아닙니다. 사장이 아닙니다. 직접 콤바인을 몰고 농사를 지으시는 농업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농조합법인을 이렇게 직접 본인이 농사 지으면서 인근 농가의 농산물도 팔아주고 이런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 것이기에 제가 오늘 이곳을 찾아온 것입니다. 제가 그러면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에서 가공하는 현장을 잠깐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비트입니다. 빨간색 비트. 이 비트를요, 직접 가을 비트를 이천 평이나 재배하셨다고 합니다. 그 재배한 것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씻어가지고 지금 저기 보시면 근로자들이 까고 있습니다. 왜 까냐면 학교에 가면 바로 조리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농산물을 직접 생산하시거나 인근 농가에서 수매를 해가지고요, 일 차 손질 가공을 간단하게 해서 학교에서 직접 조리에 활용할 수 있도록만 해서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본인은 물론 인근 농가의 소득까지 안정화시켜주는 이 당골 영농조합법인은요, 가공, 생산, 가공, 판매, 제조까지 하는 아주 종합적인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럼으로 인해서 본인은 물론 인근 농가 소득까지 안정화를 시켜주고 있는 아주 농촌의 포범적인 영농조합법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직접 이렇게 콤, 콤바인까지 운전하시네요.
그러죠.
어, 지금 비는 거 보니까 찰벼 같아요.
네, 동진찰배입니다.
동진 찰벼.
예.
그럼 이것도 찰벼도 방아 조제해가지고 학교 급식으로 다.
아, 저희는 그 농사 짓는 게 전체가 학교급식도 하고 그다음에 계약 재배를 위주로 해서 이건 문백농협을 통해서 학교급식으로, 어, 학교급식으로 들어갑니다.
어, 학교 급식으로. 어. 아, 아, 그 출하, 아, 학교 급식으로 들어가. 글쎄, 그러신 것 같아요. 직접 우리 여-, 영농조합법인 하면 대개 사장님은 그냥 뭐 직접 이렇게 지는 거 보니까 좋네요. 예.
본래 이 다른 거보다 직업도 여러 가지 뭐 많지 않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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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사도 있고 박사도 있고 한데 진짜 힘든 건 농사입니다. 아, 농사가 왜 힘드냐면 그 대선 주자들도 나와서 뭐 어?
<laughs> 예. 어,
탄소 중립이 어떠니 뭐 하는데 사실은 탄소 중립이 뭔지 그 이해를 못하고, 예.
어, 어. 못 하시고 아주 말씀하는 거지. 응.
근데 이 농업은 자연도 저 따라야 하지만은 그 탄소 중립이라는 거는 농민들이 스스로 뭔가를 알고 그 탄소를 중립하고 탄, 탄소 배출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많은 것을 배워야겠죠.
그렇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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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노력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저도 지금 부족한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그래서 저희가 전국에 이런 영농조합법이 수도 없이 많은데 정말 회장님이 정말 표본인 것 같아가지고 왔거든요.
네.
사무실 가서 우- 농, 이 운영 소개 좀 잠깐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방금 보신 우리 신성섭 대표님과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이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이 운영되는지 잠깐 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학교 급식을 많이 하고 계시죠?
예, 예.
어, 저 몇 종이나 하세요?
아, 지금 학교급식은 한 일곱 가지 종류를 하고요.
어,
제가 어, 계약 재배로 해서 한 아홉 가지 종류를 합니다.
그러면 총, 어, 아,
저는 농업을 하면서 그 계획 없는 농업은 하질 않습니다. 물, 저, 다른 분들은 뭐 농사를 져서 가락시장도 가고 일반 시장을 가지만 저는 어, 모든 농산물은 계약을 십일월까지 계약을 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저 계약 재배를 합니다.
그렇지. 음, 어, 판매도 하고, 어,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약속들이 꼭 이루어지는 것도 농업의 하나의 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좋으시네. 예. 그러니까 인근 농가에 계약 재배를 해서 그 농가의 농산물을 수매해주고, 그걸, 어, 어,
수매도 해주고 저 역시도 어, 올해 계약, 계약도 하고 계획을 농민들은 어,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야 어, 다음 해에 차질 없이 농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세워, 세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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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진천군 내 몇 개 학교나 납품해요? 학교 거의 다?
지금 학교 같은 경우는 유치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예, 전, 예, 전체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싹 다. 진천군 내. 아, 그럼 물량이 꽤 많죠?
예, 상당히 많습니다.
매출액 규모로 대략 얼마 정도?
아, 지금 뭐, 어, 억대 농부는 아니고 한 십억대, 삼십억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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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원물로는 한 십억대 하고 가공해서 한 삼십억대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인근 농가와 같이 윈윈하는 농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요, 쌀 외에도 뭐 채소 직접 재배하시는 게 많잖아요, 또.
예, 예.
직접 재배하시는 규모는 얼마나 돼요?
아, 지금 뭐 하우스로는 한 백, 백여 동 하고요.
백여 동 하우스가 또 경지로
예. 어, 논, 논농사는 한 백마지 이상 하고요.
백마지 밭도 있겠네.
예, 밭은 한 삼만 평 정도 합니다.
어, 대농이시네요. 이제 그러고 모질라는 부분은 인근 농가에 또 계약 재배를 해서 납품을 하고 이게 뭐 몇 년째예요, 그래?
예. 예. 어, 지금 저는 그 처음에 농업을 시작하면서 농지가 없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친환경을 시작했어요.
예. 어.
<laughs> 작은 면적에서 소득을 위해서 친환경을 해서 지금은 전 필지가 유기농이고요.
<laughs> 아, 야, 어. 다 여기는 인증받고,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근로자들도 이제 안정적으로 쓰기 위해서 저는 이나인, 그러니까 합법 근로자만 씁니다.
음, 음, 음. 아, 외국인 근로자들, 예, 여기 잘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계획적인 농, 농사와 계획적인 생산을 하고요.
어, 어,
그 다음에 그 학교급식은 조미채소, 그러니까 딱, 예, 양파, 마늘, 감자, 대파 뭐 이런 그 조미채소 종류를 땅속 작물을 합니다.
조미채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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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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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기농은 흙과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땅속 작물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쌀농사도 뭐 아까 백마지기 지신다는데 그것도 전량
예, 예.
예, 문백농협을 통해서 학교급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농협을 통해서 학교 급식을. 아, 그러니까 얼마나 이 판매가 원활하고 안정적이에요.
예.
그죠? 소득도 안정적이고. 그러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또 아드님이 또 농사하고 계시죠?
예, 예.
청년 농부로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잘하셨네요.
예, 예. <laughs>
앞으로 대표님 뭐 계획 같은 거 있어요? 하고 싶은 거?
아, 저는 하- 그 지금까지 뭐 제가 하고 싶은 일은 그 계획대로 다 잘 되어 왔고, 이제 지역 그 농민들을 위해서 작은아마 어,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계약 재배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예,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음. 어, 어. 더 많은 농가, 어, 남만 농가에게. 아, 여러분 이렇게 많은 소득을 올리면서도 또 인근 농가를 걱정하고 계시네요. 이처럼 우리 영농조합법인이 전국에 수만 개가 있지만 이렇게 우수하게 정말 모범적으로 운영되는 영농조합법인은 제가 처음 봤기 때문에 오늘 여기를 방문한 것입니다. 대표님 앞으로 진천농업과 우리 대한민국 농업 발전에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학생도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많은 <laughs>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영농조합법인의 심 새로운 모델을 봤습니다. 영농조합법인이라고 조직만 만들어서 국가에서 보조금 받아가지고 잘못되는 조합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분은요, 지금 들어보셨지만 내가 지금 돈을 벌어서 인근 농가를 걱정하시고 같이 농가도 안정되게끔 하기 위해서 계약 재배를 통해서 많은 농산물을 수매해서 학교급식이라는 안정적인 공급처를 확보해가면서 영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농업은 앞으로 이런 농업이 추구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에서 저는 또, 또 다른 새로운 법인의, 조합법인의 모델을 봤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런 걸 꿈꾸시는 분들은 잘 기획해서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이브닝 팜에서 진천 당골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을 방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